네, 먼저 오 분 헬스 토픽입니다. 네, 오늘은 음, 네, 역시 이 자연의 어떤 관련된 얘기인데요. 어, 우리 인간 역시도, 우리 인간들 역시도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요. 음, 이렇게 예전부터 그러니까 음, 이런 어떤 어, 인공적인 조명이 어, 이렇게 발견되기 전부터 이렇게 살아오던 그런 어떤 음, 어, 생활 습-, 어떻게 보면 생활 습관, 네, 이런 것들이 우리의 어떤 이제 몸속에 녹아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런 것들을 한 일주기 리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해가 뜨고 해가 지면서 이렇게 스물네 시간 동안 어떤 자연적인 흐름, 그 다음, 어, 거기에 맞춰서 우리 몸의 어떤 호르몬이나 아니면은 각종 대사들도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진행되는 걸 말을 하는데요. 이러한, 어, 일주기 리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체내 대사 과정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냥 이런 일주기 리듬의 어떤 고려 없이 질병을 대해서 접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식단에서 접근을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 어떤 건강한 어떤 생활 습관에서 접근을 하다 보면, 음, 조금 뭔가 이렇게 잘 맞지 않을 때가 생기거든요. 어, 이 그림들은, 어, 전부 다, 음, 이천십구 년도에 발표된 논문들에서, 아, 하나는 이, 이천십구 년이고요. 하나는, 어, 좀 오래된 논문입니다. 칠십칠 년도 논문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렇게 제가 발표를 했, 어, 가지고 왔는데요. 어, 우리 몸은 이런 어떤 해가 뜨고 지고 이렇게 한 스물네 시간 동안 어떤 일주기 리듬에 따라서 호르몬과 대사를 조절하게 되는데, 음, 대표적인 멜라토닌과 같은 그런 또 수면과 관련되어 있는 호르몬은, 어, 밤에 어둠 속에서 이렇게 자극을 받고 합성이 이렇게 되지만은 빛 자극에 의해서 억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식욕을 억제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은, 음, 밤에 이렇게 한밤중, 음, 보통 보면 열 시에서 한 열한 시쯤에 이렇게 최고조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잘 아시다시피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오전 두 시부터 오전 네 시에 최고조를 이루고요. 그리고 이렇게 혈중에 존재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 코티졸의 농도는 아침 기상 직전에 최고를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인슐린은 밤에 특히 오전 세 시에서 오전 다섯 시 사이에는 감소하게 되고요. 이게, 어, 이런 동그란 지금 시계 모양의 이제 그림에서 나타나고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그래프는요, 음, 갑상선 기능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어떤 호르몬들입니다. 제일 위쪽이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고, 그 다음에 음, 밑에 있는 두 개가 이제 티록신, 그리고 밑에, 어, 제일 밑, 아, 티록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게 티쓰리라고 하는 또 갑상선 분비되는 호르몬, 이렇게 세 가지 호르몬으로 있는, 그래프를 그려봤는데, 어, 스물네 시간 동안 어떤 분, 이 혈중 내의 농도를 가리키고 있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은 오후 여덟 시에서 오전 두 시 사이에 최고를 이루고요. 그런 갑상선 호르몬의 자극에 의해서 이제 갑상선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갑상선 호르몬 시한차 좀 있어요. 그래서 오후 오후 열한 시에서 오전 세 시에 최저치, 그 다음에 오전 여덟 시부터 정오까지 상대적으로 좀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어, 일주기 리듬이 단기간으로 어떤 교란, 교란이 일어나게 되면 우리의 건강이 일시적으로 상실된다든지 아니면 피로나 집중력이 조금 저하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과 관련이 있고요. 장기간 이러한 어떤 일주기 리듬이 교란이 많이 일어나게 되면 조기 사망과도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만, 내당능장애, 당뇨병, 정신질환, 불, 불안, 우울증, 그리고 암의 진행과 같은 다양한 질환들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옛 한의학 서적이나 아니면 옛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 해가 뜨면은 일어나서 활동을 하고 해가 지면은 잠자리에 누워서 잠이 들어야 된다. 이거는 우리가 여름철에는 해가 일찍 뜨고요. 그 다음 해가 늦게 집니다. 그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면 시간이 줄어들게 되는 게 정상적이고요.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해가 늦게 뜨고 바-, 해가 일찍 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의 수면 시간도 늘어나게 됩니다. 거기 맞춰서 지금의 인공 조명이 너무 우리의 어떤 생리적인 어떤 일주기 리듬을 많이 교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밤이 되면은, 어, 집안의 어둠, 어, 조명을 좀 어둡게 하셔서 빨리 이렇게, 어, 음, 수면에 드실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해가 뜨는 시간에 맞춰서 일어나셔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도록 노력을 하시다 보면 예, 이렇게 일주기 리듬이 점차 점차 정상적으로 돌아오면서, 어, 우리의 건강한 그런 어떤, 음, 이런 건강한 리듬도 다시 되찾지 않을까 싶습니다.